자, 신뢰구간 계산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얘는 말로 물어보든 혹은 계산 문제를 물어보든 그래도 한 2년에 한 번꼴로는 이게 물어보는 그런 내용이고, 통계 쪽에서 통계라는 거는 어떤 우리가 알고 싶은 표본 집단이 모집단하고 같냐 안 같냐 이거를 지금 우리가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뢰구간이라는 건 통계 굉장히, 굉장히 핵심적인 중요한 어떤 컨셉이에요. 자, 신뢰구간을 계산하는데 학생이 100명이래요. 그러니까 표본 집단이 100명인 거죠. 평균값이 지금 국어가 70이래요. 표준편차 시그마죠. 이게 14점. 물론 이게 모집단이냐 표본 집단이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엄밀한 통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요, 모집단으로 쓰든 표본 집단으로 쓰든 똑같은 공식, 그러니까 형태는 똑같은데 데이터 들어가는 데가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상관없어요. 자, 신뢰구간이 95%인데 그때 해당하는 Z값이 1.96이에요. 우리가 궁금한 거는 뮤라는 모집단의 그 평균값이 어디 있느냐라는 거죠. 그럼 얘는 X바에서 마이너스 Z의 알파분의 1 곱하기 시그마 루트 N, 그렇죠? X바 플러스 Z의 알파분의 2 곱하기 시그마 루트 N이에요. 그럼 우리 이 공식을 보고 이 공식이 뭘 의미하냐? X바는 우리가 알고 싶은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집단의 평균값이에요. 그러니까 70인 거죠. 70. 그럼 얘에 해당하는 게 뭐냐? 이게 신뢰 구간값 95% 하는 1.96. 그리고 시그마가 뭐냐? 표준편차 있잖아요. 14. 그러니까 이게 분산으로 줘지면 루트 쓰시면 되고, 그렇죠? 분산이 아니라 표준편차면 그대로 쓰시면 돼요. 거기다가 루트 N. 얘들이 100명이잖아요. 그다음에 뮤하고, 그다음에 여기도 70 플러스 1.96에다가 14 루트 100. 이렇게 계산하시면 신뢰 구간이 나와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이게 2번으로 나와요.